몬스터 헌터 이거 스토리 꼭 봐야 되나? 스토리를 봐야만 이해할 수 있는 정보가 있다고? 스토리에 몬스터에 대한 정보가 있는 건가? 있을 수 있음. 오케이, 안 봐. <laughs> 항상 있지 않은데 종종 있다고. 그러면 종종 볼게.
Here we go. Hold on.
에이, 나 튜토리얼에서 조작법 배우고 있는데 컴퓨터가 알아서 조종하는데? 나 하는 게 없음. 아니, 자동이동을 가르쳐주는 튜토리얼이야? 뭐 난 아무것도 안 하는데 그냥 알아서 가네? 뭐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이동하라며.
She's in trouble.
와, 굉장한 그래픽 깨짐 현상이 발생하고 있는데? 원래 이런가? 아, 그건 알지. 배틀 아이템 이거 로스트아크가 몬스터헌터 싹 다 베꼈잖아. 뭔가 자꾸 F를 누르래서 누르긴 하는데 <laughs> 하나도 이해가 안 가네? 전혀 뉴비 친화적이지 않구만 이 게임. 저 완전 처음이죠, 몬스터헌터. 뭐 처음이긴 한데 명성은 익히 들었지. 얘 로스트아크의 족같은 시스템의 어머니잖아, 이 개같은 게임. 조작감은 조작감이 그렇게 안 좋나? 궁금하네. 오, 본격적으로 뭐가 시작됐어. 더블유 한번 눌렀는데 조작감 개쓰레기 같은 거 바로 알 것 같음. 어, 근데 조작감 좀, 아, 감도 좀 내리니까 나쁘지 않은데? 이 정도면 뭐 그래도 다크소울 쓰리 정도는 되네. 어, 이게 카운터라고? 준비 동작 이렇게 많은데 이, 이게 <laughs> 패턴을 맞춰서 이걸 해야 된다고? 아씨, 이거 하다가 씨발 늙어 뒤지겠구만. 이거, 이거를 <laughs> 카운터를 하라고? 얘는 필살기 이런 거 없어? 존나 센 필살기. 오, 와, 쉣, 뭐야 이게. 아, 코팅이 벗겨지는구나. 야, 근데 이거 가만히 서있는 이 통도 못 맞추겠는데 이거 몬스터 어떻게 맞추냐? <laughs> 음, 아하. 그치, 재료 채굴을 해야 되지. 재료 채굴 완료. 이제 뭐 하면 되는 거지? 아, 즉시 퀘스트 종료하기가 있구나. 아닌데, 이런데 분명히 뭔가 히든 피스를 숨겨놨을 건데. 이 다크소울처럼 뭔가 점프 어떻게 하냐, 이 게임. 아, 점프가 없다고? 어, 완전 점프 있을 것 같이 생겨서는 점프 없는 거 좀 신기하네. 아하. 모두 박스로 보냈습니다. 야, 이 박스는 뭐 고유 명사냐? 왜 굳이 영어로 써놨지? 박스만. 오, 쉣. 어, 뭐야. 몇몇 아이템은 그냥 캐자마자 바로 그냥 캐릭터가 먹어버리네. 아, 이 점프가 내가 눌러서 한 게 아니라 여태 그 이 말이 자동으로 해줬던 거였네. 아, 나 내가 눌러서 점프한 줄 알았어. 하나하나 깜짝 안 해도 말이 다 해주는구나. 그런데 야, 이거 혹시 전화를 또 잡게 되냐? 그러니까 전화 바지를 만들고 싶은데 내가 턱을 안 좋아하는데 이거 내가 안 주운 건가? 아, 그러면 다시 가서 잡을 수 있는 거야? 아, 노가다 게임인 거였어? 아, 이런 쉣. 쉽지 않은데? 왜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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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야, 이거 자동이동 해주는 거 아니었어? 이 새끼 나 낭떠러지로 데려가는데? 그 전화 또 잡고 싶은데 어떻게 잡음? 자유 퀘스트 오케이.
오! 카운터 성공했음. 뭐야, 무기가 튕겨져 나오는데 설마 이거, 아, 무기 내구도, 아, 그렇구나. 오케이. 숫돌. 아이, 귀찮네 이거. 무기 수리는 씨 피해 거짓에서 끝날 줄 알았더니. 제발 제발 제발. 아, 턱 안 나왔어. <laughs> 한 번 더 잡으면 된다고? <laughs> 아니, 이걸 언제까지 잡아야 튜토리얼 보스를. 나도 알지. 이거 다음에 바로 더 좋은 장비 만들 수 있을 거 아니야. 근데 그냥 알잖아. 만들고 싶었어. 로비 잠금이 해제되었다. 멀티플레이를 즐겨보자. 친구가 없으면 어떡하나요? 어, 뭐야? 야, 마을에 다른 유저들 생겼네? 어. 아, 렉 걸려서 족같아? 그러게, 확실히 프레임이 좀, 와, 나 전화 풀세트 만들었는데 이 하나 부족해서 개반해? 아, 이 게임이 원래 이래? 오케이. 아, 무력 센서? 왜? 그게 뭔 뜻이야? 아, 아니, 뭘 갖고 싶어 하면은 이 게임이 그 가- 감지해서 안 뜬다고? <laughs> 아, 근데 나 뭔지 알 것 같아. 그거 다른 게임에도 그거 있음. 오, 내 모자가 좀 커여졌는데? 내 캐릭터가 여기서 제일 패션이 앞서가는 느낌이 들고 있어. 알, 알마 어딨지? 이것도 탭 누르면 알아서 가주겠지? 어, 뭐야. 애들 채팅한다. 안녕하세요. 어, 이모티콘도 쓸 수 있네? 이- 이모티콘 어떻게 쓰지? 커뮤니케이션. 아, 이런 식으로. 오케이. 괜찮아. <laughs> 아, 이거 재밌네. 어? 아, 야, 말 진짜 편하다. 그냥 말에 타서 채팅창 읽고 딴짓하고 있는데 알아서 퀘스트 장소로 데려다 주네. 아, 이거 내 말을 못 거는데요. 왜 못 걸지? 앞으로 가야 걸 수 있나, 설마?
Are you ready to go?
아, 그러네. <laughs> 와, 씨. 정면이 아니면 말도 못 걸어, 이제?
Be careful, okay?
가자고. 왜 안 가? 몬스터 관찰하기. 바로 슬링을 던져볼까? 뿅! 오! 뿅! 얘들은 화를 안 내네. 슬링어를 좀 더 빨리 발사하는 뭔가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.
Hey, wrong way!
오! 알아냈어. 슬링으로 돌멩이 존나 빨리 발사하는 법을 알아냈어. 앉았다가 쐈다가 일어났다 앉았다 쏘면은 그 재장전 모션이 없어짐. 오, 쉣, 이거 엄청난 꿀팁이 될 수도 있겠는데? 근데 뭐 하라고, 여기서. 아하. 오, 쉣. 아니, 이 게임도 이게 있네? 이 몬스터가 위에서 아래로 뛰어내릴 때 뛰어내린 모션이 나와가지고 이때 잡으면 존나 편하긴 한데. 어, 뭐야, 나 이제 말 못하네? 아, 야, 말 압수당하니까 그냥 세상이 무너진 느낌이다. 말도 안 돼. 돌려줘, 내 말. 렌트카였던 거야? 내 말인 줄 알았는데. 아, 그래? 다시 줘? 아, 정비소에 맡긴 거야? 오케이.
이 게임이 낙댐이 없구나. 낙사해서 죽을 공간이면 아예 못 떨어지게 애초에 막아놨네. 음흠. 딱 알았어. 이 게임 어떤 느낌인지.
From over there!
아씨, 못 가게 하는구나. 아, 이거 옆길로 새는 맛이 있는데 원래 이런 오픈 월드는 이거는 약간 옆길로 못 새게 자꾸 막네? 나 딴 데 가고 싶은데. 와, 치킨이 고양이를 공격하는데? 우리나라였으면 오천만 캣맘들한테 저 다 뒤졌는데. 아, 이번엔 치킨 잡는 미션이구나. 오케이. 어? 내 비엠더블유 돌려받았어. 와, 염병령 이름도 있네? 오케이.
Authorize and protect the support team.
우와, 씨. 꼬리 공격? 프레임 드랍이, 씨. 어, 밥 좀 먹자, 이씨. Wow, shit. 필드 환경을 잘 이용하면 사냥을 유리하게 진행할 수 있다? 뭔 소리지? 아, lock on 해제. 오, 돌멩이 캐고. <laughs> 마비가스 두꺼비 이용하기. 이 마비가스 두꺼비는 어디에 있는 걸까? 어, 저거구나. 이걸 풀어, 일단. 달려! 에? 아하, 이런 식으로 마비가스 쟤를 유인을 해야 되네, 그러면? 음, 애매한데? 어? 뭐야, 자동사냥. 뭐지? 이거 굳이 내가 안 싸워도 되는 것 같은데? 오, 마비가스. 오, 잡았다. 이 돌멩이를 야무지게 연사한 덕분에 좀 쉽게 잡은 것 같은데? 단단한 뼈, 수수께끼의 뼈. 이건 안 되네? 아, 정맥은 로프 커넥터로 못 가져오는구나. 어, 창렬 열매 뭐야, 씨발. 이름 왜 이래?